이거랑 하나 더 갖고.
내 얼굴에 살이 왜 이렇게 찐 것 같지?
자꾸 너 일상 그냥 올려.
이거 광후기.
몇 시간 지난 후에.
어, 몇 시간 지난 후. 와, 이게 전분갈이 얼그레이. 에이드가 없어서 좀 아쉽다, 그치?
제가 일단 확인해.
이건 좀 괜찮아. 다 예쁘다. 진짜. 다행이네. 샤넬. 언니 얼굴 왜 이렇게 작아? <laughs> 원근법 무시 아니야 이거? 잠깐만, 언니가 앞으로 와. <laughs> 이런 걸 보고 쓰는 느낌, 좋은 느낌을 쓰라고 했는데 그냥 골저스.
그 꽃은요, 샤넬이 가장 사랑했던 남성인 아서 카펠이었어요. 아서 카펠 남자친구였거든요. 이 남자친구분이 처음으로 선물한 꽃이 저희 지금 샤넬의 상징 꽃입니다. 이거랑 하나 더 갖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이건 70만 원 이상. 네, 좀 다릅니다. 여기가 이제 미니도 상관없이 하나 구매하시면
뿅.
보시면서 촬영 가능하세요?
네.
정도스러운 우직함, 깊은 신념 등에 빗대어서 만든 향수가 이 5번 시코모르입니다.
우리의 그 소비력은 어디까지? 세탁소 같아, 세탁소. 두둥 두둥. 어때? 아니, 탬버린즈가 여기 생겼는지 몰랐어. 응. 선물 상자처럼 꾸며놨네. 또 언박싱을 해볼게요. 저희가 사온 거. 무슨 향수죠?
가브리엘,
<laughs>
가브리엘.
저희는 미니 사이즈에 샀어요. 반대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반대로.
편집.
<laughs> 오, 예쁘다. 이게 완전 고급진 향. 샤넬 그 고급진 향. 언니랑 잘 어울리는.
뿌려줄게.
오, 향까지 해보는 거예요?
이렇게 하라 했어. 눌러주래. 이렇게.
근데 이 뚜껑이 이게 진짜 예쁘다.
진짜 이쁘지?
너무 영롱하잖아. 와, 향 진짜 좋다.
그치?
응.
이뻐.
합격. 잘 샀습니다. 코코. 이게 뭐죠? 아무튼
코코 마드, 모아드.
얘 팝업 스토어에서 사가지고 이게 또 서비스로 와요. 이게 기프트라고 해야 되나? 기프트. 이게 뭐냐면 구입하면 주거든요? 가격별로 기프트가 다 다르니까. 이것 봐, 미쳤어. 너무 예쁘잖아. 빼볼까? 이거 언니 향 같은데?
내 향이야?
뭔가 언니가 아니네.
가브리엘?
아니네. 이거 모르겠어요. 이거 다 향이 다 다르겠죠? 집에 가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향수는요, 고민했는데 이게 헤어 미스트도 진짜 좋던데 그걸 살 걸 그랬어.
뭔가 뜯기가 아까워. 근데 새 거를 사면 뜯기가 진짜 아까워, 그치?
맞아.
왜 이렇게 안 뜯기는 거야? 예쁘게 뜯어야 돼.
맞아. 깔끔하게.
근데 예쁘게가 안 뜯기네?
깔끔하게.
영롱. 띠용. 너무 예쁘죠? 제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쓸 예정입니다.
뚜껑도 예뻐. 깔끔해.
시향은 집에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새 걸로 남겨둘 거예요. 이거는 여기 위에 흰색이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이 라인.
이쁘다.
너무 예쁘죠? 안녕. 다시 복싱. <laughs> 안녕.
끄그.